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르반떼 그란 스포츠고요. 외장 컬러는 네로 리벨레. 르반떼가 좋은 점은 이제 SUV지만 승차감은 이제 세단 같아서 더 편하기도 하고, 르반떼에만 오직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거든요. 그래서 좋은 것도 있고요. 마세라티 모델 중에서 르반떼가 제일 편해요. 그란 스포츠 같은 경우에 이렇게 버킷 시트가 들어가고요. 지금 이 모델도 보시다시피 블랙 레드 시트 조합. 보시면 이제 액티브 크루즈 앞차 속도랑 거리 유지가 들어가 있고, 차선 이탈 방지도 들어가 있고, 이제 디스플레이 계기판 변경되면서 좀 더 세련돼졌고요. 인터페이스 디자인도 완전히 바뀌었고, 이제 인터페이스 소프트웨어도 디자인도 완전히 변경되면서 더 좋아졌어요. 이 모델은 그란 스포츠 모델이라서 이제 카본 마감이 적용됐고 되게 스포티하죠, 실내가. 루프는 이제 알칸타라 이거 마음 됐고요. 르반떼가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, 마세라티 모델 중에서. 르반떼 다음에 이제 뭐 기블리 콰트로포르테 이런 식으로, 이제 르반떼도 다음 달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올 텐데 기블리 하이브리드 같이 이제 출시를 할 거고, 르반떼 하이브리드 모델도 뭐 기블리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, 예상에는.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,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뭐 당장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. 르반떼 그란 스포츠. 그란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금 21년식 같은 경우에는 LED tail lamp가 들어가서 좀 더 세련돼졌죠. 이렇게 보시면은 Q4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이제 4륜구동이 들어간 모델이라서 350마력, 4륜구동이지만 후륜구동 타는 느낌이라 되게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드라이빙하기도 재밌고, 개인적으로 마세라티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고 갖고 싶은 모델이에요, 르반떼. 연락주세요.